자, 영국의 산업혁명 때문에 사회적 불평등이 생겼대. 자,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이 특색화되어진다. 수동태 너무 쉽고 발전으로. Industry Revolution, 산업혁명의 발전으로. 어렵지 않죠? 영국이 산업혁명 때문에 됐대. 최초의 industrial nation이 됐대. 산업화 국가가 됐다는 거죠. 세계에서. 자, 그리고 1850년에 최초의 또 나라가 됐대. 갖는 사역동사네. 많은 사람들이 고용되어지는 산업에. 이해됐지? 뭐보다? 농업사회보다. 자, 여기서는 동명사 주어가 아니다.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오케이? Trade가 무역이니까 expanding 확장, 확장, 확장되나면 안 되고 뭐라 그럴까? 좀 커진? 이해됐지, 그지? 예. 이런 무역. 이 coincide 일치하다, 부합하다. 아무튼 이런 커진 무역이 부합했습니다. 성장과 일치했습니다. 매치되었습니다. 이 소리네. 그 제국은 영국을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영국이 성장하면서 무역도 커졌다 이 소리잖아. 자, 그리고 무역이 있다 보니까 가져왔는데 굉장한 부를 영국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이러한 부가 even이라는 말이 균일하게라는 뜻이고 지금 수동이에요. 균일하게 distributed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불평등이 드디어 발생한 거지. 많은 enterprising 사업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rose 발생했습니다. 상승했습니다. 일형식 동사죠. 이 단어 좀 중요하고. 자, 어디에서 어디로 상승했느냐? humble은 초라한이라는 뜻이 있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초라한 기원에서, 즉 처음에 초라한 위치에서 위치로, 어떤 위치로? 부와 영향력을 갖는 그런 위치로. 이해됐지? 자, 그러나 또 내용 반대네. 많은 섹션, 많은 부분, 노동자 계층, 이런 많은 부분들이, 섹션들이 강요받았습니다. 됐지? 어디로 강요받았냐? overcrowded, 붐벼지는 슬럼이 빈민가인데 빈민가가 뭘 붐비게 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사람들에 의해서 붐벼지는 이런 슬럼가 쪽으로, 빈민가로, 큰 도시에. 자, 그 빈민가에서 뭐 했느냐? 선행사는 앞에 있는 슬럼이죠. 이 노동자 계층들이 work는 일형식 아니네. 맞네. 일을 했습니다. 오랜 시간을 저임금으로 안 좋은 unhealthy한 조건에서 근무 환경이 안 좋았다는 거죠.
자, 뭔가 제조하는 마을, 공장이겠지? 북쪽에, 영국의 이런 북쪽에 있는 제조 공장들이 있는 이런 마을이 제공했습니다. 일부 최악의 예를 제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병렬입니다. 영감을 일으켰습니다. 이런 사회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소설의 영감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소설들이냐? 이런 소설들이 있다는 거예요. 디킨스의 힘든 나날들, 뭐 이런 게 있었다는 거죠. 자, 위에는 다 이제 북쪽 얘기였고 남쪽 부분에서 있었습니다. 남쪽에는 런던이 있는데 런던은 뭐냐? 이미 가장 큰 도시입니다. 이해됐지? 세계에서. 분사구문이에요. 보여주면서 남쪽에도 안 좋은 일이 있는데 범죄, 악, misery니까 어떤 불행 이런 게 되게 컸다는 거네. 오케이? 자, 이런 것들이 result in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뭐로부터 유래하고 나온 것이냐? Overpopulation, 인구 과잉, 그리고 unplanned, PP형이에요. 계획되지 않은 성장. 이런 것들로부터 나온 범죄들이 많았다는 것을 보여주더라. 이해됐지?